샬롬, 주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마태복음 14장 22절부터 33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 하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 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아멘. 네, 오늘 본문 말씀은 너무 유명한 말씀이죠. 저도 이 말씀 때문에 늘 힘을 얻고 또 어떻게 이 세상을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갈 것인가에 대한 귀한 가르침을 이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고 은혜를 참 많이 받는 말씀입니다. 자, 갈릴리 바다에 풍랑이 일었죠. 돌풍이 일었습니다. 아주 무서운 돌풍 가운데 제자들이 정말 무서워 떨고 소리 지르고 그런 상황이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때 그 무리를, 그 풍랑의 거친 파도의 그런 상황에서 제자들이 고난받는 그 상황에 있을 때 제자들에게 오십니다. 제자들은 처음에는 유령이라고 생각했죠. 그래서 더 무서워서 소리 지르고요. 그러나 주님께서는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자, 그렇게 안심했을 때 베드로가 제자들 가운데 먼저 나서서 주님, 만일 주님이시거든 저를 명해서 물 위를 걸어오라고 해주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라고 말씀하시죠. 베드로가요, 오라 하시는 하나님 예수님의 그 말씀을 붙잡고 배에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물 위를, 그 풍랑이는 그 무서웠던 물 위를 걸어서 예수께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가는 겁니다. 자, 그런데요, 참 인간이 참 연약해요. 예수님께로 쭉 끝까지 갔으면 좋았을 텐데 내가 뭐지? 이렇게 풍랑이 일었는데 하면서 바람을 다시 바라봤던 것 같아요. 그 바람을 보고서 또 무서워지는 겁니다. 그랬더니 빠져가기 시작합니다. 시선을 예수님께로 두었을 때는 그 거친 풍랑도 한 발자국 한 발자국 편안하게 육지처럼 걸어갔던 베드로가 시선을 예수님께로부터 바람으로 시선을 옮겼을 때 그만 무서워 빠져가게 된 거죠. 소리를 지릅니다. 주여 구원해 주세요. 그때 예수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서 붙잡으시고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면서 배에 함께 오르셨을 때 그 풍랑이 그치게 되었습니다. 이걸 보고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절하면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하더라. 이렇게 끝나고 있죠. 오늘 말씀이. 그렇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우리의 인생의 항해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어떤 면에서 누구를 바라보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 2절 말씀, 참 중요한 말씀이죠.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우리가 믿어야 될 분이 누구예요? 믿음의 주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온전하게 인도해 주시는 분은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이 거친 풍랑을 이겨나갔던 것처럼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에 환난이 많고 유혹도 많고 시험도 많고 어려움도 많고 고난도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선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이걸 이겨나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요셉도 그랬죠. 별별 억울하고 답답하고 좌절스러운 환경이었지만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바라본 거죠. 영적인 눈으로 바라본 거예요. 그 모든 절망적인 상황을 이겨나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의 별명은 형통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도요. 아니 무슨 장인이 사울왕이죠? 사울왕이 아무 잘못도 없는 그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죽이고자 이리저리 쫓아다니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고. 그렇지만 그 무서운 상황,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억울한 상황 다 알고 계시고 그리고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면서 다윗은 이겨나갈 수 있었습니다. 가까운 사람이 자기를 그렇게 시기하고 질투하고 미워하고 죽이려고 한다. 참 고통스러웠을 거예요. 거기다가 신분이 왕이잖아요. 다윗은 아직 왕이 아니잖아요. 높은 사람이, 그것도 가까운 사람이 그를 괴롭혔을 때, 죽이고자 막 쫓아왔을 때 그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예요. 그러나 주의 지팡이가 막대기가 안위해 주시고, 그래서 사망 음침한 골짜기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고백하면서 믿음으로 승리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거친 풍랑 같은 험한 세상 누구 바라보며 살아야 되냐면 예수 그리스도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이겨 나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어떻게 됐죠? 배에 함께 오르셨을 때 바람이 그쳤죠. 그렇죠. 우리 인생의 배에 늘 주님 모시고 살아가면 험한 풍파 지날 때마다 주님이 함께 하시고 때로는 잠잠하게 인도해 주셔서 참다운 평안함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33절에 뭐라고 했죠? 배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절하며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로소이다. 주님을 높이고 찬양하며 믿음으로 예배하는 삶, 이것이 우리가 마땅히 행해야 될 삶이요, 그것이 가장 가치 있는 바로 예배라고 하겠습니다. 언제나 주님 바라보고 오늘도 주님 품 안에 거하면서 주님 찬양하며 복된 인생의 항해를 저어가고 앞으로 향해 나아가는, 천성을 향해 나아가는 우리의 모든 믿음의 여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이 거친 세상의 풍랑을 만날 때 저희들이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과 함께함이 참된 평안이며 이 세상에서 가장 좋은 것임을 잊지 않고 주님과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늘 주님 안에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